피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?
최근 들어서 체력이 많이 떨어졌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되었고, 주변에서도 지인분들이랑 가족분들이 자세가 많이 안 좋은 것 같다고 말씀을 먼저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남들이 바라봤을 땐 내 자세가 많이 안 좋다라는 걸 알게 돼서 충격을 받게 돼서 이제 체력이랑 자세를 위해서 좀 더 빨리 운동을 시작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김동민 선생님과 피티를 하면서 달라지신 점이 있으실까요?
제가 잠잘 때 허리랑 무릎에 통증이 있었었는데 피티를 시작하고 나서는 두 달밖에 안 됐는데 통증이 확연히 줄어들어서 잠도 잘 자고요. 예전에 처음에 스쿼트를 할 때는 무릎이랑 허리에 통증이 많이 가서 자세를 잡는 게 조금 힘들었었는데 요즘은 자세를 잡고 최대한 밑까지 내려갈 수 있을 정도로 몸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
여성 전용 센터를 이용하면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제일 좀 두렵기도 하고 걱정이 됐던 게 운동 장비를 스스로 설정하고 맞출 수 있냐가 좀 걱정이 됐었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성 체형에 맞춰져 있었어가지고 운동을 처음 해도 설정하는 게 쉽고, 좀 저는 개인적으로 샤워실이 개별로 돼 있어서 그 점이 좋아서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.